<laughs> 기아를 굉장히 많이 생각을 하시네요.
네. 가을은 야구죠. 네.
그렇습니다.
네. 가을은 야구입니다. 야구의 남자, 야구에 의한, 야구를 위한, 야구를 의 남자, 우리 김현철 기자 나오셨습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옷이 계속 안 바뀌네요.
그러게요.
특별한 협찬을 SK에서 받으셨나 봐요.
아닙니다.
아, 그런 건가요?
여동생한테 받고 있습니다. 여동생한테. 네.
네, 알겠습니다. SK 와이번스의 코리안 시리즈 직행에 지금 비상이 걸렸습니다. 그죠?
비상입니다.
예, 몇 경기 남았죠?
4경기 남았습니다.
4경기 남았습니까?
네.
그럼 매직 넘버가 몇이죠?
4입니다.
4요.
네.
그 4경기 다 얘기해야 되는 거네요?
네, 한 경기라도 지면 자력 우승은 물 건너갑니다.
네. 지난주 매직 넘버가 6이었는데 4로 줄었고, 예, 경기 수만 줄어드는 거네요.
네. 네. 네, 그렇습니다.
변동은 없고.
네.
그러면 4경기고. 그럼 매직 넘버가 4란 얘기는 다 이겨야 이제 하는 거고, 그거를 한 경기라도 지면 다른 팀의 어떤 상황을 봐야 된다는 얘기죠.
네.
그죠?
그렇습니다. 지금 두산의 상황을 봐야 되는데요.
두산은 몇 경기입니까?
3경기 남았고요.
3경기.
네, 네.
네.
현재 지금 순위는 0.5게임 차, 그러니까 반 게임 차.
반게임 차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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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두산하고요. 그러면 키움하고는요?
키움은 일단은 지금 거의 이제 두 경기 차 이상 나는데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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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아, 그런가요?
거기는 지금 일단 키움은 기다리는 입장이기 때문에 키움은 거의 경기를 거의 다 마친 상태고,
네. 그러면은 SK하고 사실상 두산의 다툼인데, SK는 그러면 누구랑 남았습니까?
네. SK는 이제 삼성과 두 경기, 한화와 두 경기가 남았는데요.
아, 그러면 좀 긍정적인 거 아닌가요?
그러니까 긍정적인 건 사실은 이제 삼성과의 두 경기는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올해 상대 전적에서도 SK가 굉장히 많이 앞서 있거든요.
네.
실제로 11승 3패.
네네. 아이구야.
네네네. 앞서 있기 때문에 그거 문제는 사실 없을 것 같은데, 한화와 두 경기가 워낙 한화가 고춧가루를 그동안 많이 뿌렸던 팀이라 어떻게 진행, 한화에서도 결코 쉽게 물러나지 않겠다라는 의지를 좀 보이고 있어서 어떻게 될지는 좀 귀추가 주목되고 있긴 합니다.
네. 한화는요? 네. 아, 네. 두산은 그러면 두 경기 남았다 그랬나요?
두산 3경기 남았습니다.
세 경기 남았습니까?
네.
반게임 차?
네.
누구랑 남았습니까?
두산은 지금 현재 <laughs> 기아를 굉장히 많이 생각을 하시네요.
기아랑 안 남았습니까? 네.
두산은 지금 한화 그리고 LG 이렇게 남아있는, 네.
한화. LG. 아, 그러면은 또 모르겠네요.
네, 특히 두산과 LG전은 거의 한일전과 거의 마찬가지로 지금 선수들이 생각하기 때문에.
모르겠네요. 네, 네. 지난번에 제가 예상했던 대로, 그죠? 두산이 기아 스윕했죠?
<laughs> 네, 그렇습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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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습니다. 스윕을 했고, 기아가 더 남았으면 두산이 참 유리할 텐데, 아쉽습니다.
기아 팬으로 알고 있는데 제가.
아, 네, 아닙니다. 저는 SK 팬이고요.
<laughs>
그러면은 지금 세 경기 중에서 LG는 몇 경기예요? 그 두산하고 한 경기고, 그 다음에 한화가 두 경기예요?
한 경기 남았습니다. 네네. 한화가 한 경기 남았고요. 지금 나머지 한 경기는 확실하게 지금 결정은 지금 언제 할지는 안 나왔는데, NC랑 합니다.
아, 어디랑 하는 거예요? NC랑요.
네.
그럼 일단 잔여 경기로 놓고 보면 그래도 SK가 한 61%는 유리한 거네요.
저도 그랬으면 좋겠습니다.
네, 그죠. 그러면 키움이 3위, 그죠?
네, 키움이 3위입니다.
거의 확정적인 거죠, 최소한.
그러니까 지금 문제는 뭐냐면요. 지금 키움은 두 경기가 남았는데 두 경기를 다 이긴다고 가정하면 86승이 됩니다.
네, 네, 86승이 되고,
86승 1무 57패가 되는데 지금 현재 SK는 85승이고요.
네, 네, 네,
두산도 같은 85승입니다. 다만 SK가 한 경기를 덜 졌기 때문에 0.5게임을 앞서고 있는 건데 앞으로 경기에서 SK, 두산, 키움이 모두 86승을 거둘 경우가 굉장히 이제 꼬이게 되는 경우인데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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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그럴 가능성은 저는 별로 없다고 봅니다.
그렇게 되면 키움이 1등이 됩니다.
아, 그렇습니까?
네.
뭐 그럴 가능성은 좀 없다고 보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키움이 코리안 시리즈 올라간다고 봅니다.
저도 키움이 올라갈 것 같습니다.
아, 그렇습니까?
네.
그럼 LG는 4위입니까?
LG는 4위입니다.
확정입니까?
LG 4위는 거의 확정입니다.
아, 그래요?
네.
3위로 올라갈 가능성은 없습니까?
없습니다.
아, 그렇습니까?
네.
굉장히 속상해 하시네요.
아닙니다.
네? 그래요?
저는 이 정도도 만족하기 때문에.
아, 그래요?
네.
SK가 그 1위가 수성이 흔들린다고 할 때는 굉장히 해맑게 얘기하시고, LG가 그 저기 뭐죠? 또 4위 확정이라고 하니까 그건 더 밝게 얘기하시고, 네.
<laughs>
무슨 다른 속내가 있는 것 같습니다.
그렇진 않고요.
아무튼 이게 그러면은 오늘 경기가 굉장히 중요한 또 대목이네요.
오늘 삼성과 경기를 하는데요.
네.
SK에서는 소사를 내세웠고요.
소사.
삼성에서는 정인욱 선수를 내세웠습니다.
네. 네. 한 경기 한 경기가 끝날 때마다, 예, 이게 이 희비가 엇갈리게 생겼습니다.
네. 그렇습니다.
자, SK의 코리안 시리즈, 예, 직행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힘차게 응원하겠습니다.
네.
어쩌다 한번 인천 SK.
한번 <laughs> 전해서.
네, 야구장에서 뵙겠습니다.
네.